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신약성경 제가 가진 성경 신약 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한 절씩 저와 여러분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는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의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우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아멘. 예, 예. 여러분들 어, 이제 성탄절이 어, 삼 일 앞으로 어, 다가왔습니다. 우리 앞뒤좌우 옆에 분들과 함께 좀 이렇게 인사할까요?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같이 함께 예, 인사를 해봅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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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크리스마스. 예. 예, 메리 크리스마스 어떤 뜻인지 여러분 알고 계시죠? 예, 어떤 뜻이냐면 메리, 예, 예배하다, 경배하다 라는 뜻이에요. 메리라는 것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경외하다 그런 뜻이 있고요. 크리스마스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날, 그날이 바로 크리스마스라는 의미에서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가 인사를 합니다. 이 메리 크리스마스는 우리가 꼭 성탄절에만 하는 게 아니라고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늘 날마다 매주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예수님은 우리의 예배와 경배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나 이, 어, 인사를 한여름에도 메리 크리스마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예, 여러분, 어, 우리가 이렇게 어떤 제품 같은 거를 사게 되면은 그 제품에 대한 사용 목적이 있죠. 예. 어떤 이 제품의 어떤 품질과 내용과 수량을, 어, 기업들은 많이 신경을 써가지고 그것들을 공급하는 그런 일들을 해서 자기의 기업의 매출을 올리는 그런 성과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물건을 또 이렇게 만들거나 어떤 우리가 기업, 어, 어, 기업의 대표가 돼서 만약 한다면은 우리가 어, 그 물건에 대한 판매를 하는 대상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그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그렇게 어, 살펴야 되고, 그 구매 동기를 그들에게 부여해서 그 팔려고 하는 상품을 그들에게 어, 가감없이 그냥 어, 언제든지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어떤 기업의 목적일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어, 잠시만요. 제가 여기 컴퓨터가 조금 예, 여기 네, 맞습니다. 네, 이와 같이 우리가 어떤 제품에 대해서 이렇게 뭔가 팔기에, 쉽게 팔게 매출하기 위해서는 그거에 대한 그 제품에 대한 목적과 의도와 그리고 그걸 사용하는 사람들의 특성을 잘 알아야지만 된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 우리가 라면을 이렇게 판다고 했을 때 보통 라면은 무슨 맛을 냅니까? 얼큰하고 매운맛을 내죠. 근데 이 라면이 이 얼큰하고 매운맛만 있는 그 어떤 그 라면만 만든다면은 그거를 선호하는 사람들만 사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어린아이들이나 매운 걸 먹, 먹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을 좀 기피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라면도 여러분 시중에 가면은 조-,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의 수십 가지, 거의 그런 많은 종류의 라면들이 쫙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가 그 진열되어 있는 라면들을 보면서 어, 내가 좋아하는, 선호하는, 어, 라면을 선택하여서 이렇게 찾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이 라면을 찾는다면은 어떤 라면을 찾겠어요? 기름기가 없는 라면을 찾겠죠. 그러다 보면, 어, 기름에 튀기지 않는 면을 위주로 살 것이고, 라면 스프에도 어떤 당이나 나트륨이나 살을 찌게 하는 그런 성분이 없는 그런 라면을 선택해서 그것들을 찾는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이 라면 하나를 봐더라도 어떤 선호하는 대상의 그 특성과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그 라면을 파는 그런 회사들이 점점 이렇게 많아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라면뿐만 아니죠. 모든 제품들의 그런 목적과 특정이, 예, 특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회사의 기업과 본질적으로 좀 다를 수 있으나 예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 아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 목적이 무엇인가? 우리가 오늘 이 성탄절을 앞두고 그 이유에 대해서, 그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묵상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우리의 왜 예수님이 이 땅에 그렇게 오셔야만 했는지를 우리가 우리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받고 우리의 삶에 적용시키는 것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깨닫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 무엇 때문에 오셨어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죠. 어, 예수님의 이름의 의미가 무엇인가? 뜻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라는 이름 안에는 이런 뜻이 있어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예. 그 목적의 이름, 이름의 목적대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누구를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셨는지를 어떻게 하고 분명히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죄인들을 향해서 뭘 하고 있어요? 복음을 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구 장에 나온 사람들, 등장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다 하나같이 어, 공통점이 있는데 제가 뒤에 가서 얘기를 하겠지만 오늘 우리가 본 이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에는 어떤 자가 나오냐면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가 나옵니다. 예. 사람들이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들을 사람들이 데리고 오늘 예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예. 어떤 한 사람이 정말 중풍병에 걸려서 오도 꼼짝달싹 못하는, 움직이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 그 사람은 참 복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 친구 네 명이나 그 중풍병자를 데리고 예수님께 다가 데리고 와서 그 병을 낫게 하겠다고 네 명의 친구들이 들것에 실어서 그 중풍병자를 데리고 옵니다. 예수님을 데리고 그 앞에 가려고 했더니 사람들이 너무나 꽉 차 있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시면서 사람들의 그 연약한 것들을 고친다는 소리를 듣고 병들을 고친다는 소, 소문을 듣고 이 친구를 예수님께 데려가면 이 병이 나을 수 있겠다 싶어서 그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한 집에 몰리다 보니까 그 입구가 꽉 막힌 거예요. 그랬더니 이 친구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집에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그 중풍병자를 내려서 예수님께 데려갔어요. 예수님께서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친구들은 이 예수님께 왜 중풍병자를 데리고 왔죠? 그 중풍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데리고 왔죠. 근데 예수님은 그 중풍병자를 먼저 고치지 아니, 고치, 고쳐주지 아니하시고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이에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어쩌면 이 친구들이 그 말 듣고 싶어서 온 게 아니거든요. 그죠? 죄에 대해서 갑자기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중풍병자를 에게 선포하시는 것을 듣게 됩니다. 예. 예수님은 왜 그 중풍병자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면서 병이야 나아라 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예. 예수님의 관심과 우리 인간의 관심이 바라보는 시선이 워낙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예수님은 한 사람, 한 영혼, 한 병자를 봤을 때 무엇에 관심이 있어요? 그가 죄인인 것을 알고 그 영혼이 그 죄로 인해서 그 병으로 인해서 죽어버리면은 어딜밖에 갈 데가 없어요? 지옥밖에 갈 데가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를 먼저 그 영혼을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기시며 그 죄에 대한 그 죄에 대한 권세로부터 풀어주셔야지 그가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먼저 그에게 필요한 것이 병이 낫는 것보다도 그 영혼을 구원하시는 일에 관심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인간들의 어떤 목적과 인간들이 관심 있는 것을 보면은 어디에 관심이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영혼보다도 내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예. 내 자녀의 문제, 내 직장의 문제, 내 아픈 연약한 몸의 육신의 문제, 이런 것에 우리가 관심을 두고 그것만을 낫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도 어떤 치유하는 목사님, 능력 있는 목사님, <laughs> 저같이 능력 없는 목사님보다 능력 있는 목사님한테 기도받으면은 내 병이 나을 수 있대. 예. 거기에 사람들이 막 집중해서 몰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그 교회들이 대부분, 물론 온전한 교회도 있지만 이단스러운 교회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예. 병을 막 낫는다는 그런 어떤 유튜브에서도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거든요. 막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막 귀신에 쓰여서 발버둥 치는 사람이 갑자기 온전히 회복되고, 막 눈, 심지어 눈을 안 보인다는 사람이 막 눈을 뜨게 되고, 예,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들을 막 나타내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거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죠. <laughs> 예, 이단들이 하는 것은 다 그것들을 쇼로 만들어서 사람들을 현혹시켜서 예수를 제대로 알지 못한 채 그런 현상들만 가지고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단들에게 현혹되어서 이단들에게 빠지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이와 같이 우리의 인간은 눈에 보여지는 것, 손에 만져지는 것, 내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는 것에 관심을 두게 되면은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죄, 오히려 죄로 인해서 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사함을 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으로, 죄인으로 밖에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그런 거라는 거예요. 단순히 우리의 병을 고치고 또 우리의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고 우리의 먹는 것들이 해결되어지고 그럼으로 해서 우리의 삶이 더 윤택하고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온 목적이 뭐예요? 그 목적은 바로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목적과 뜻을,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라, 안 된다는 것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이 성탄절을 이 앞두고 성탄절을 맞이하고 기념하면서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 무엇이라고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도. 어. 물론 그 친구들이 중풍병자를 맞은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정말 지붕을 뜯어가면서 많은 노력으로 예수님 앞에 나와 그를 데리고 와서 병고침을 받긴 했지만, 무엇보다도 어떤 병을 고친다는 그 목적을 가지고 우리는 왔지만 예수님의 목적은 이 한 영혼의 죄사함으로 인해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음을 우리가 예수님의 그 시선으로 바라보고, 우리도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단순히 나 한 사람만을 위해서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영혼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 죄, 죄의 권세와 죄의 그 사슬에서 묶여있는 영혼들, 방황하는 영혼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는 그런 마음으로 복음을 선포하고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이 오늘 우리 교회와 저와 여러분들의 이 삶 가운데 목적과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교회가 여러분 비록 작은 교회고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사람이야, 그렇게 주저앉아 있는 중풍병 병자와 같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 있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무엇이 있습니까? 복음의 능력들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저 여러분들 안에 복음의 능력이 그 중풍병자를 침상을 들어 올, 들고 집으로 돌아갔듯이, 멀쩡한 모습으로 돌아갔듯이 복음의 능력에는 그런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믿어야, 믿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복음의 능력으로 이 세상에 중풍병자같이 누워있는 자들, 그리고 오늘 마태복음 구 장에는 여러 죄인들이 등장합니다. 세리 마태가 등장하고요. 그리고 세리의 친구들, 예, 세리의 친구들은 정확하게 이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대부분 성경학자들이 세리들이 누구와 친해지냐면 죄인들밖에 친할 사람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세리들은 돈은 많고 죄인들과 친하다 보니까 창기들, 창녀들하고 많이 놀아나는 그런 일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죄인과 세리와 이 창녀들과 함께 예수님이 식사하는 어, 것을 바리새인들을 보고 저주하고 어, 그 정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왜 예수님은 유대인인데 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저들과 함께 했느냐라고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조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 마태복음 구 장에는 또 혈루병을 앓는 여인, 십이 년 동안 혈루병에 앓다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회복된 여인이 있죠. 그 여인이 나오고요. 그리고 야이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인 소녀, 예, 십이 년 열두 살 된 소녀가 등장합니다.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사회적으로 사람들에게 비난받고 사람들이 조롱하며 사람들이 함께할 수 없는 그런 소외, 소외된 계층을 얘기를 해요. 세리는 죄인이죠. 뭐 매국노로 이 나라의 혈세를 빨아, 빨아먹는 그런 아주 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나쁜 계층의 사람들이에요. 세리가 그렇고 창녀들은 어떻습니까? 예, 자기 몸 팔아다가 예, 그런 일들을 하면서 돈 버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 사람들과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예, 없겠죠. 그리고 소녀, 예, 그것도 여자아이. 당시 이 시대는 여자와 어린아이들은 인간 취급도 안 했어요. 사람 머릿수에 들어가지도 않을 만큼 사람의 대우를 받지 못하는 소외계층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와 같이 마태복음 구 장에는 그런 사람들로 가득 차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그들과 함께 하고 있어요. 그들과 함께 임마누엘 하셔서 식사하시며 나누면서 복음을 전하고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그 목적대로 그들을 구원하시는 한 예수님의 그 사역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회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이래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마침내 예수님께서 끝내 제자들을 향해서 가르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죄인들에게 보냈듯이 제자들에게도 똑같이 얘기하시죠. 하나님이 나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낸다라고 말씀하시죠. 예. 이와 같이 우리 예수님의 제자인 성도들, 예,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그 사명의 이유와 목적은 어디에 있다라는 것입니까? 이 세상에서 소외받고 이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이 세상 가운데 연약한 자들을 찾아가서 우리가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그들을 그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사명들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 저와 여러분들, 이 교회에 하나님 해야 되는 역할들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예. 우리가 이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그냥 세상 사람들과 같이 그냥 오색빛에 찬란한 그 성탄절 트리를 바라보면서 마냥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하나, 하나의 행사로, 하나의 어떤 절기로 그냥 세상 사람과 같이 똑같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 성탄절을 우리가 기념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며 우리의 삶도 예수님이 오셨던 그 목적과 그 이유대로 우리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쓰임받을 수 있는 복된 교회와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함께 주신 말씀들을 생각하면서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우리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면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